트레이드는 그의 야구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됐다. 이제 더 이상 그를 만년 기대주라 부르지 않는다. 억대 연봉도 바로 눈앞에 다가왔다. 한화의 우완 파이어볼러 한승혁에 대한 이야기다. 그는 2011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전체 8순위로 기아의 지명을 받았다. 최고 구속 158km에 달하는 강속구와 뛰어난 신체 조건을 가진 한승혁은 매년 기대를 모았던 유망주 중 하나였다. 그러나 그는 끝내 기아에서 자신의 전성기를 꽃피우지 못했다. 10년 넘게 기아 유니폼을 입으며 많은 기회를 받았지만 늘 제자리 걸음이었다. 결국 그의 운명을 바꾼 것은 트레이드였다. 2022년 11월 기아와 한화는 2대1 트레이드에 합의했다. 기아는 한승혁과 장지수를 보내는 대신 한화로부터 변우혁을 받았다. 한승혁은 한화에서의 첫 시즌인 2023년 21경기에 등판해 36 3분의 1이닝 동안 3패 1홀드 평균 자책점 6.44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남기지 못했다. 탈삼진 28개를 올렸지만 볼넷도 21개를 허용하며 제구력 문제를 드러냈다. 그러나 지난 시즌에는 상황이 달랐다. 그는 한화 필승조의 핵심으로 거듭났고 프로 데뷔 후 가장 많은 70경기에 등판했다. 62 3분의 2이닝 동안 5승 5패 19홀드 평균 자책점 5.03을 기록하며 탈삼진 64개를 올리고 볼넷을 38개로 줄이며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다. 두 자릿수 홀드는 데뷔 후 처음이었다. 시범 경기에서부터 최고 구속 155km를 기록하며 코칭 스태프의 눈길을 사로잡은 그는 정규 시즌에 시속 157km에 달하는 강속구를 뿌리며 건재함을 증명했다. 지난해 5월 말까지 7점대였던 평균 자책점은 시즌 말에는 5점대로 낮아졌고 올해는 더욱 나은 활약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연봉도 크게 올랐다. 지난해 연봉 4,900만 원이었던 한승혁은 올해 9,400만 원으로 4,500만 원이 인상되며 92%의 인상률을 기록했다. 억대 연봉 진입도 머지않았다. 올해 한화는 5강 진입을 목표로 분주히 움직이고 있다. 지난해 6월 출범한 김경문호의 가능성을 발판 삼아 엄상백, 심우준 등 외부 FA 영입으로 전력을 강화하며 2018년 이후 끊긴 포스트 시즌 진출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다. 2018년 가을야구 티켓을 불펜 투수들의 활약으로 따냈던 것처럼 올해도 한승혁을 비롯해 주현상, 김서현, 박상원 등 불펜진이 뒷문을 든든히 지켜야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새로운 팀에서 제2의 야구 인생을 펼치고 있는 한승혁이 올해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진다.
변우혁, 한승혁 트레이드 2년 2개월 후 기아와 한화 2% 부족한 윈윈, 잠재력 폭발할까 희망 고문일까? 잠재력이 폭발할까? 아니면 희망 고문일까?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 이글스는 2022년 11월 10일 2대1 트레이드를 단행했다. 기아는 투수 한승혁과 장지수를 한화에 내주고 한화는 내야수 변우혁을 기아로 보냈다. 기아는 전임 단장 시절부터 거포 유망주 영입에 공을 들였고 투수 출신인 한화 손혁 단장은 파이어볼러 확보가 필수라고 판단했다. 이 트레이드의 핵심은 변우혁과 한승혁이었다. 두 선수 모두 팀에서 터지길 기대받던 유망주였다. 한승혁은 기아 팬들에게 기대와 실망을 반복하다 한화로 이적했다. 2011년 1라운드 8순위로 입단한 한승혁은 강속구를 던지지만 매번 시즌 초반 반짝 이후 부진한 모습을 보여왔다. 변우혁은 2019년 1차 지명으로 한화에 입단했지만 꾸준한 출전 기회를 얻기 어려웠다. 두 팀은 고민 끝에 두 선수를 맞바꿨다. 기아가 장지수를 추가로 내준 점을 보면 당시 트레이드의 가치는 변우혁 쪽에 더 무게가 실렸던 것으로 보인다. 변우혁은 22세의 군필 유망주였으며 한승혁은 30대에 접어들며 기대치가 낮아진 상태였다. 트레이드 이후 2년 2개월이 지났다. 두 선수는 새 유니폼을 입고 여전히 뛰고 있지만 아직 완전한 성장세를 보이진 못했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 선수의 한계라고 말하지만 2024 시즌에는 두 선수 모두 나름의 가능성을 보여줬다. 한화는 한승혁을 선발 투수로 보지 않았다. 제구와 커맨드에 문제를 보이던 한승혁을 1이닝 셋업맨으로 기용하며 완급 조절의 부담을 덜었다. 2023 시즌 21경기서 3패 1세이브, 평균 자책점 6.44로 부진했지만 2024 시즌에는 데뷔 이후 최다인 70경기에 나섰다. 5승 5패 19홀드, 평균 자책점 5.03을 기록하며 팀에 기여했다. 평균 자책점 5점대라는 약점은 있었으나 70경기에 출전하며 20개 가까운 홀드를 기록한 점은 팀에서 그를 인정했음을 보여준다. 한승혁은 여전히 140km대 후반에서 150km 초반의 빠른 포심을 던진다. 스태티즈에 따르면 그의 커브, 슬라이더, 포크볼 피안타율은 각각 0.176, 0.205, 0.114로 낮았다. 포심 피안타율이 0.361로 높다는 점만 보완하면 불펜에서 더 안정적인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있다. 변우혁은 지난해 1군에서 백업으로 자리 잡았다. 69경기에서 타율 0.304, 5홈런.
21타점, OPS 0.839를 기록하며 첫 3할 타율을 달성했다. 규정 타석을 채우진 못했지만 정확성과 장타력을 함께 보여줬다. 이범호 감독은 중요한 순간에 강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며 채찍을 들었지만 이는 애정이 없었다면 나올 수 없는 이야기였다. 올해는 3루의 슈퍼스타 김도영, 1루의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자리하고 있다. 변우혁은 백업 코너 내야수로 출전하며 김도영이나 위즈덤이 쉴 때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인다. 수비력이 예상보다 좋다는 평가 속에서 그의 활용 가치는 여전히 높다. 변우혁과 한승혁은 트레이드 이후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한다. 기아와 한화는 이 트레이드로 윈윈을 기대하고 있다. 2024 시즌 두 선수는 가능성을 확인시켰다. 2025년에는 이 트레이드가 두 팀의 성공을 견인할지 성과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매 순간 후회 없이 최고의 시즌, 결혼으로 완벽한 마무리. 한승혁, 사랑과 야구를 모두 품다. 사랑과 야구 모두를 잡은 특별한 1년이었다. 한승혁은 14일 서울 더링크호텔 7층 화이트홀에서 신부 김도아 씨와 결혼식을 올린다. 두 사람은 미국으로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대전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할 예정이다. 올 시즌 한승혁은 자신의 커리어하이 시즌을 기록했다. 비록 한화가 시즌 중 감독 교체 등 여러 풍파를 겪으며 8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지만 한승혁 개인에게는 미완의 대기에서 팀의 핵심 불펜으로 자리 잡은 뜻깊은 해였다. 그는 2011년 기아 타이거즈의 1라운드 전체 8순위로 입단해 시속 150km를 넘나드는 빠른 공으로 주목받았지만 선발과 구원을 오가며 자리를 잡지 못했다. 올해는 전환점이 된 시즌이었다. 그는 70경기에 나서 5승 5패 19홀드 평균 자책점 5.03을 기록하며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다. 데뷔 후 첫 70경기 출전으로 팀 내 투수 중 가장 많은 경기 수를 소화했다. 더불어 두 자릿수 홀드 역시 데뷔 이후 처음이다. 최고의 시즌 속에서 한승혁은 야구 외적으로도 중요한 일을 해냈다. 바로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이다. 예비 신부의 내조가 큰 힘이 되었지만 결혼 준비는 사소한 부분에서도 많은 신경이 필요한 일이었다. 한승혁은 이 모든 것을 잘해내기 위해 두 배로 노력했다. 그는 올 시즌만큼은 정말 잘하고 싶었다. 작년에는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썼다. 시즌 준비를 하면서 결혼 이야기가 나와 양쪽 모두에 최선을 다하려고 했다며 순간순간 후회하지 않도록 노력했다고 말했다. 그의 노력은 최상의 출발로 이어졌다.
시범 경기에서 4경기에 나서 5 3분의 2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했고 3월 정규 시즌 초반 5경기에서도 평균 자책점 0을 유지했다. 2025년은 또 다른 시작의 해가 될 전망이다. 한승혁은 지금부터가 커리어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50경기도 나서지 못했던 내가 올해는 70경기를 뛰었다. 이를 기반으로 앞으로 더 나은 커리어를 만들어가겠다고 다짐했다. 아내에 대한 각별한 마음도 전했다. 한승혁은 도하가 어려울 때 곁에서 힘이 되어줘서 나도 지치지 않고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다며 남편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